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에 꼭 알아야 할 교육계 소식을 전해드리는 EDUTV 뉴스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교육부는 국회 본회의에서 교육환경 보호에 관한 법률, 지방대학 및 지역균형인재 육성에 관한 법률, 고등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의결됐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시교육청은 중학교 교감 및 교육과정 담당 교사를 대상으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중학교 입학생 학교 교육과정 편성 운영 안내 연수를 개최했습니다. 경북교육청은 포항 초서초등학교와 울릉 천부초등학교를 이천이십사 학년도 경북형 공동교육과정의 일환으로 공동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제주도교육청은 다섯 개 초중학교 학생 쉰네 명과 인솔자 열한 명을 대상으로 싱가포르에서 국외 체험 연수를 실시합니다. 대전교육정보원은 KAIST 본원에서 초중고 교사 스무 명을 대상으로 KAIST 에스더블유 중심대학과 연계해 AI 교육 원데이 클래스를 운영했다고 밝혔습니다. 남양주시는 이천이십사 년 남양주시 외국인 주민 및 다문화 가족지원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 교육부 소식입니다. 교육부는 지난 이십육 일 국회 본회의에서 교육환경보호에 관한 법률, 지방대학 및 지역균형 인재 육성에 관한 법률, 고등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의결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법안 중 교육환경보호에 관한 법률 개정으로 교육환경보호구역 내에서 카지노업에 해당하는 행위와 시설이 금지되며 학생들이 안전한 교육환경에서 학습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지방대학 및 지역균형 인재 육성에 관한 법률 개정에 따라 국가와 지자체가 지방대학의 산업 수요에 맞는 지역 인재 양성을 위한 계약학과 설립을 지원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마련됐습니다. 고등교육법 개정안은 국가와 지자체가 대학생의 건강관리와 급식 지원을 위해 필요한 인력과 예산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 대학생의 육아휴학 신청 대상 자녀의 연령을 기존 여덟 세 이하에서 십이 세 이하로 확대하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이주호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은 이번 개정안으로 지방대학과 지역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마련됐으며 대학생들이 학업과 육아를 병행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시교육청 소식입니다. 대구시교육청은 지난 이십육 일 중학교 교감 및 교육과정 담당 교사 등 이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중학교 입학생 학교 교육과정 편성 운영 안내 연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연수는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 처음 적용되는 이공이이 개정 중학교 교육과정의 안정적인 운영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주요 내용으로는 교육과정의 주요 변경사항, 학교 자율시간 편성 운영, AI 디지털 교과서 적용 방안 등이 이루어졌습니다. 강은희 교육감은 새로운 교육과정이 학교 현장에서 혼란 없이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북교육청 소식입니다. 경북교육청은 포항 초서초등학교와 울릉 천부초등학교를 이천이십사 학년도 경북형 공동교육과정의 일환으로 공동수업을 진행했습니다. 경북형 공동교육과정은 농산어촌 학교의 교육 격차를 해소하고 양질의 학습 경험을 제공하기 위한 프로그램으로 도시와 농산어촌 학교 간의 공동교육과정을 운영해 상호 문화를 이해하고 다양한 수업 모델을 개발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초서초와 천부초 학생들이 도시와 농어촌의 상호 의존관계, 협력의 중요성 등을 주제로 공동수업을 진행하며 다양한 체험 활동을 함께하며 우정을 나눴습니다. 임종식 교육감은 농산어촌 간 교류를 통해 학습 경험의 질을 높이고 특화된 교육과정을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주도교육청 소식입니다. 제주도교육청은 이십구 일까지 다섯 개 초중학교 학생 쉰네 명과 인솔자 열한 명을 대상으로 싱가포르에서 국외 체험 연수를 실시합니다. 이번 연수는 각 학교의 특색 교육과정과 연계해 학생들이 희망하는 체험 과제를 바탕으로 구성됐으며 국립 싱가포르 대학교 탐방과 다이멘션스 학교 방문 등을 통해 현지 학생들과의 문화 교류 활동도 진행됩니다. 또한 학생들은 현지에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체험하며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번 체험 연수는 학생들의 세계 시민 역량 강화와 글로벌 인재 성장을 지원하는 취지로 마련됐으며 제주교육청은 이를 통해 학생들이 국제적 감각을 함양하고 넓은 시야를 갖춘 인재로 성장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대전시 교육청 소식입니다. 대전교육정보원은 지난 이십육 일 카이스트 본원에서 초중고 교사 스무 명을 대상으로 카이스트 에스더블유 중심대학과 연계해 AI 교육 원데이 클래스를 운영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연수는 디지털 전환 시대 에이아이가 답인가라는 주제의 특강을 통해 디지털 전환과 인공지능, 데이터 발전 동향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며 노코드로 배우는 AI 모델 개발 실습을 통해 교사들이 AI 개발 원리와 실습 프로그램을 직접 체험했습니다.
대전교육정보원은 이번 연수를 통해 교사들이 AI 교육 콘텐츠에 대한 이해를 확대하고 교육 현장에서 이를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 이주민 다문화 소식입니다. 남양주시는 지난 이십오일 이주 배경 주민의 정착을 위한 이천이십사 년 남양주시 외국인 주민 및 다문화 가족 지원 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협의회에서는 홍지선 남양주시 부시장을 비롯해 남양주경찰서, 외국인 복지센터, 가족센터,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 관계자와 외국인 근로자, 이주 여성 등 총 아홉 명이 참석했습니다. 회의에서는 외국인 복지센터와 가족센터의 사업 실적 보고가 있었으며 외국인 주민 지원 계획과 기관 간 협조 사항을 논의했습니다. 남양주시는 내년부터 이민자 인권 보호와 사회 참여 확대, 자녀 교육 지원 등 아홉 개 과제 스무 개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교육계 행사 이모저모입니다. 스마트 교육재단 행사 소식입니다. 스마트 교육재단은 제오 회 전국대학생 미디어 콘텐츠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공모 주제는 이주민, 다문화, 유학생에 대한 인식 개선입니다. 접수 기간은 오는 십일월 이십사일까지이며 자세한 문의는 eduTV 편성 제작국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밀턴 버윅의 명언 중 기회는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기회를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능동적으로 만들어 나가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내일도 더 풍성한 교육계 소식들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edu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